안녕하세요. 소소한 밥상, 오늘은 감자전입니다. 먼저 감자를 강판에 갈겠습니다. 갈아놓은 감자를 거즈천에 올리고 수분을 최대한 꼭 짭니다. 물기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요. 성질이 제가 좀 급합니다. 최대한 물기를 짜주셔야 가장 맛있는 감자전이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건더기는 붙일 거예요. 되게 곱게 잘 갈아진 것 같아요. 감자를 갈아서 체에 받치거나 조금처럼 거즈천에 감자의 수분을 빼면 그 수분을 받쳤을 때 좀 시간이 방치가 됐을 때 밑에 생성이 되는 게 감자 녹말입니다. 감자를 갈아서 직접 붙이면 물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받쳐서 수분을 빼고 녹말만 감자 갈아 놓은 거에 섞으면 굉장히 쫀득쫀득한 감자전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보시면 밑에 하얗게 녹말이 보이시죠? 이 아이를 같이 섞습니다. 자, 이제 감자전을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자전 완성입니다. 바삭바삭하고 쫀득쫀득합니다.